올림포스 이 권의 몇 과지? 육 강의 reading 두 번째입니다. 어, 이거는 리얼리티 쇼에 관한 얘기인데요. 즉, 뭐 옛날에 보면은 뭐 있었지? 슈퍼스타 K? 예, 그게 생각이 안 나네요. 슈퍼스타 K나 쇼미더머니처럼 어떤 아마추어들이 데뷔를 할 수 있는 그런 무대라고 생각을 할 텐데 실은 그게 아니고 준비된 프로 지망생들이 즉 우승을 하는 결과가 생기기 때문에 아마추어가 조금 재능이 있다 그래서 데뷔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이미 연습생 가까운 사람들만이 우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리얼리티 쇼가 그렇게 초보자, 초보자들한테 흔히 쉽게 다가설 수 있는 그런 쇼는 아니라는 게 전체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문장에 최근에 어, 리얼리티 텔레비전이라는 것이 많이 나오니까 그러한 현상은 has created 뭘 만들었냐면 popular music 장르, 음악, 그 대중음악 장르를 많이 만들어내었는데 whereby 그 안에서 어떠한 젊고 희망이 있는 워너비, 즉 어, 워너비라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어, 연예인 지망생이라고 할까요? 음, 연예인 지망생들이 can enter 어디에 들어갈 수 있다? Open competition, 즉 경쟁 또는 대회에 아무 자격 조건이 없어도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컴마 the winner of which, which는 앞에 있는 open competition이라고 해석을 해서 그렇게 열려있는 경쟁에서 winner 뭐하면 우승을 하게 되면 become 뭐가 되고 national pop idol, 팝 아이돌이 되어서 그래서 start 뭘 할 수 있냐면 진짜 가수로서의 커리어 경력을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The later stage, 나중에 무대들은 televised live 생중계로 방영이 되고 and countrywide 전국에서 모두 시청을 하는 audience 관객들은 보고만 있는 게 아니고 vote 투표를 해서 winner 일 등을 뽑는데 첫 번째 text message 문자를 보내거나 telephone 전화를 해서 투표를 하게 되죠.
굉장히 재미있는 사실이 emerge, 나타납니다. During, 언제? Progress of this type of competition, 이러한 경쟁 프로그램의 progress는 발전이나 진보란 뜻이니까 즉 계속해서 회가 거듭할수록 재밌는 사건이 나오게 되는데, 즉 예, 중요하죠. 아무나 팝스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The winner, 우승자들은 inevitably, 반드시 필연적으로 those who, 어떤 사람들이냐면 not only but also입니다. 자, 좀 떨어져 있죠. Not only but also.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을 동시에 갖춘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는 어떤 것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냐면 not only been receiving, 뭐를 받았다? Intensive, 집중적인 음악 퍼포먼스 어, 연주나 공연을 할 수 있는 tuition, 수업을 받은 겁니다. For some time, 어느 정도 시간 동안 이거를 했을 뿐만 아니라 through performance experience를 먼저 해석을 할게요. 공연의 실제 경험을 통해서 뭐도 갖추고 있냐면 developed, 뭘 개발했어요? Sufficient, 충분한 technical, 기술적인 ability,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은 어떤 능력이냐? To be able to, 뭘 할 수 있다? Present, 자기 자신을 as being very near, 거의 근처에 온 거죠. 거의 구십 퍼센트 온 겁니다. 어디까지 왔다? 전문적인 standard, 기준. 어떤 것의 기준? 퍼포먼스는 공연. 오, popular music in the only in the competition. 시합, 경쟁 또는 여기 있는 리얼리티 프로그램이죠. 이 프로그램에서 아주 초기부터 대중음악에 공연을 할 수 있는 전문적인 기준에 거의 가까이 온 사람으로서 자기를 소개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만이 뽑힐 수 있다는 얘기죠. 즉 준비된 사람. 여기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우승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In short, 짧게 말하면 myth, myth란 말은 신화란 뜻도 있지만 사람들이 잘못 갖고 있는 오해란 뜻입니다. 어떤 오해? Popular music performance는 아무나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은 뭐와 거리가 있다? 사실과는 거리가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할 수 없다. 준비된 사람만 할 수 있다가 전체적인 내용이 되겠죠. 모든 사람들이, 즉 어떤 사람도 grasp 어, 가질 수 있다 또는 음, 뭐 이길 수 있다 라는 범위 안에 들어있다라는 그런 생각 자체는 아주 잘못된 생각이란 얘기죠. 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이죠. 일 번 할게요. Practice 일 번. How many times, 몇 번이나 have you encountered, 만나봤습니까? Some guy, 어떤 사람이냐면 who has not one clue, 힌트가 없습니다. 즉 아무것도 모른다는 얘기죠. 뭐에 대해서? What people value, 사람들이 어떤 것에 가치를 두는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And not 이렇게 연결되죠. 아이고. One shred, shred는 조각입니다. 어떠한 조각도 없는 사람. 아까는 힌트라 그랬죠? 여기는 조각이라 그랬고 뭐에 대해서? Sensitivity, 예민하게. 뭐에 대해서? 그 사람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어떤 사람들한테? 다른 사람들한테. 첫 번째는 사람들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에 대해서 모른다. 두 번째는 그 사람의 행동이 다른 사람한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전혀 민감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한마디로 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할지 모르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들을 몇 번이나 만나본 적이 있습니까? 라는 게 첫 번째 문장입니다. This person, 이렇게 남을 잘 배려하지 못하는 사람은 embarrass, 당황시킬 겁니다. 자기 자신을. 즉 쪽팔리게 하는 행동을 한다는 얘기죠. With, 어떤 행동을 가지고 쪽팔리게 하냐면 offensive, 남을 화나게 하는 behavior, 행동이나 또는 말로 사람들을 당황시킵니다. Painfully, 고통스럽게. 그 사람은 뭐를 모르냐면 지금 모른단 말 세 번 나오고 있네요. 그죠? 첫 번째 이렇게 모르고 두 번째 이렇게 모르고 세 번째 이렇게 모릅니다. 그죠? 뭐에 대해서 모릅니까? 조크, 농담도 하고 laugh, 비웃을 겁니다. Behind, 누구? 그 사람 등 뒤에서. 그런 것도 전혀 모르고 있어요.
People, 사람들은 get the same, 똑같은 strained, 어, 가짜 stra, strain이란 말은 예, 원래는 어, 막 쪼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억지로 막 쪼이니까 근육이 긴장된 그러한 미소를 짓습니다. On 누구한테? 그러한 배려가 없는 사람들한테. As 뭐 할 때? 그렇게 배려가 없는 사람들이 do around a really bad odor, 나쁜 냄새, 즉 나쁜 분위기를 풍길 때. Yet, but 하지만 he wrongly think, 그 사람들을 어떻게 잘못 생각하냐면 he has impressed, 감동시켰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을. 하지만 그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요. 자, 모른다 말 세 번째 나오죠. Now, 그래서 대조해 봅시다. 비교해 볼게요. 이 남자를 to 누구한테 비교해 보냐면 person who clearly has made a study of human nature. 인간의 본성을 아주 잘 알고 있는 사람과 대조를 해볼 거예요. 아까는 모른다는 사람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나오는 것이죠. 그 사람은 또는 그 여자분은 skillfully, 아주 기술 좋게 노련하게 그리고 아주 effectively, 효과적으로 inspire, 사람한테 좋은 영향을 줍니다. 어떠한 종류의 영향을 주냐면 반응인데 그 반응은 pave the way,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한테? 개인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에게. 개인적으로 성공할 수 있도록 사람들한테 길을 열어주니까 대단히 좋은 사람이죠. People, 사람들은 look, 아, seek for, 어떤 사람들을 찾냐면 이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들을 찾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they, 사람들은 know, 뭘 알고 있기 때문에 they will be treated well. 어, 그 사람이 자기를 잘 다뤄주기 때문이죠. 수동태니까. 땡심표. 그리고 encounter, 만나는 겁니다. 누구랑 만나면? 그 사람들과 만나면 leave them, 그 사람들이 feeling, 어떻게 느낄 수 있도록 해주냐면 자기 자신이 for having had the interaction, 앞에 사람과 마음을 주고받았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Moral of the story. 이 이야기의 교훈은 뭐냐면 <clears throat> While you are paying attention to how the world works, 당신이 뭐에 집중하고 있을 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을 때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은, 즉 특별하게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은 자기가 다른 사람들한테 어떠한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그 사람을 찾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위에 있는 것처럼 비웃거나 또는 뒤에서 다른 소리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즉 아, 세상이 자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또는 다른 사람들이 자기한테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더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라는 게 전체 문장이 될 것 같네요. 네, 우선 여기까지 할게요. 끝.